네, 안녕하세요. 500원짜리하고 100원짜리 두 롤을 가지고 왔는데요. 농협놀이입니다. 농협놀이 굉장히 예쁩니다. 의외로. 와, 그렇죠. 엄청 예쁘네요. 100원짜리 롤이요. 100원짜리 롤하고 500원짜리 롤을 몇 개 바꿨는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두 롤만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100원짜리 롤. 100원짜리 롤은 찾아야 할 동전은 구도안을 일단 찾으면 되고요. 구도안 중에서도 81년도, 70년도가 가장 비쌉니다. 그래서 두 롤을 한 롤을 뒤져보고 구도안 전부 다 찾고 그 다음에 70년도, 81년도 한번 위주로 찾겠습니다. 한번 그러면 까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2014년. 와, 벌써 하나 나오네. 와, 세 번 만에 나오면은 이게, 기분이 좋습니다. 자, 뒤집어 보겠습니다. 75년도. 75년도 좋은 동전이죠. 발행연도, 굉장히 적은 동전입니다. 이 75년도가 발행량이 7천만 주 발행됐어요. 그래서, 거래되는 가격은 보통 한 110원에서 120원 정도. 예, 그리고 상태에 따라서 상태가 매우 좋다면 7,000원, 5,000원에도 거래됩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 지금 일반적인 사용 동전이라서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정도 받기 힘들고 한 110원, 120원 정도, 그 정도 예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 뒤집어 보겠습니다.
의외로 시골 지역에는 볼꼴복입니다. 의외로 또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의외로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야, 이거는 얼룩이 많이 졌네요. 87년도. 요새는 새 동전 구하기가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전에는 은행마다 새 동전을 갖다 놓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이거 뭐죠? 그냥 얼룩이네요. 그래서 이제 은행 가실 때 그냥 동전만 바꾸지 말고 혹시 새 동전이 있는지도 한번 물어보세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시골 같은 경우 새 동전뿐만 아니라 옛날 동전 5원이나 1원도 있는지 물어보세요. 드물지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1원이나 5원은 그게 액면가가 1원이기 때문에 1원의 가치보다 훨씬 높죠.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습니다. 네. 네, 이거 마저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은행, 이 한국은행 롤하고 이 롤하고는 다르죠. 이거는 농협 자체에서 생산, 쓰는 이런 롤인가 봐요, 농협 롤. 근데 한국은행 롤은 다릅니다. 아, 여기 하나 지금 있네. 아, 눈에 딱 보이네. 자, 그럼 뒤집어서 한번 연도수를 확인해 나올 수 있으니까 뒤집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11년, 13년, 10년. 아, 요것도 자, 요거는 나중에 한번 체크해 보고요. 아, 뭐야? 13년이죠. 18년이죠. 18년도 괜찮습니다. 자, 한올에서 구도안이 두 개가 나는데 하나는 75년도, 하나는 확인해 봐야 됩니다. 이것도 75년도, 73년도 같네요. 자, 뒤집어 보겠습니다. 81년도나 나오면 대박이라고 하실 때 80년. 어우, 놀래라. 80년도도 이것도 이제 구도하는 그 81년도, 70년도 외에는 그 71년도, 72년도 요게 좀 가치가 있고요. 나머지는 다 110원, 120원 정도 합니다. 80년도 발행량이 얼마 되냐면 요거 같은 경우도 6천만 주 발행됐어요.
그래서 요것도 110원, 120원 정도. 이어서 500원짜리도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500원짜리가 아주 기대가 되죠. 500원짜리는 몇 가지 찾아야 되는데 98년도가 1순위죠. 그 다음에 87년도, 그 다음에 2014년도, 82년도. 82년도는 최초로 발행됐고요. 2014년도도 발행량이 1000만 주 발행됐기 때문에 시세가 한 600원 정도 거래됩니다. 그 다음에 87년도도 100만 주 생산돼 가지고 그 같은 경우도 한 2만원 내외로 3만원까지도 받을 수 있고, 98년도는 뭐 거의 뭐 지금도 150만원, 200만원 하고요. 그 외에 2010년도는 회전해라 찾아보면 되고, 그 다음에 19년도, 20년도 뭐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500원짜리도 계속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 10년도가 바로 나오네. 이거 회전해라 있다 했죠? 회전해라 한번 이렇게 똑바로 상태에서 똑바로 뒤집었을 때 거꾸로 나오면 회전해라. 아, 요건 바로 나왔죠? 요거는 정상적인 주화입니다. 회전해라가 아닙니다. 오, 16년. 87년도가 가장 나올 확률이 커요. 자, 요것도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아, 정상이요. 2010년도가 많이 나오네. 10년도. 10년도 회전해라 아닌 거는 그냥 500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2000년도. 이거 좋다. 왜 좋냐면 분위기가 좋네요. 84. 84도 요것도 모으는 분도 있는데. 92, 91. 분위기가 좀 그런데. 97, 17년, 16년. 설마 98년도가 나오겠어요? 아, 2010년도. 자, 정상. 2010년도 이렇게 많이 나와. 오, 또 나왔어. 2010년도. 자, 정상. 2010년도만 4개 나왔어. 83. 83년도도 모아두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그냥 모으지는 않겠습니다. 82년도가 그래도 초년도 동전이고요. 또 나왔어. 2010년도 많이 나왔네. 자, 정상입니다. 2010년도가 이렇게 많지? 95년, 11년, 11년, 12년. 또 나왔어. 2010년도.
2010년도. 아, 정상. 뭐 시커먼 거 하나 있네. 이거 뭘까? <laughs> 이야, 이런 거는 간혹가다 나오는데, 아마 이거는 그 도로에 떨어졌나? 아니면 흙 속에서 나왔나? 아, 정확한 거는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이런 동전도 나옵니다. 이 가치는 그냥 500원이죠. 아, 오, 2010년 또 나왔어. 오늘 2010년도 잔치네요. 예전에 나와주면 좋은데. 2010년도 요거 그 발행량이 그 굉장히 적어요. 아니, 적진 않죠. 2010년도가 발행량이 500원짜리가 1억 주 발행됐어요. 그래서 사용주화는 그냥 500원이고 회전에라는 한 4만원 내외로 거래됩니다. 그리고 미사용 같은 경우도 보통 한 8,000원, 9,000원 정도 합니다. 롤 한 롤에 굉장히 비싸거든요. 계속, 아, 3개밖에 안 남았네요. 이제 14년도. 2014년도? 14년도 하나 나왔네요. 아, 자, 14년도 요거 나왔죠. 요거 발행량이 1000만 주 발행됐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600원 정도 거래됩니다. 한두 개 팔긴 힘들고요. 여러 개 모아가지고 파시면 됩니다. 자, 오늘 회전에 다 찾았는데 2010년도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가치는 그냥 500원. 한 노래 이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는데 둘, 넷, 일곱 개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그리고 요거 지금 아무 의미 없는 동전 요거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2014년 요거는 별도로 제가 또 모아둡니다. 한두 개 갖다는 안 되고 계속 모아보다 보면은 꽤 수량이 많으면 그때 팔 수 있어요. 그 다음에 110원에서 120원 정도 하는 구도안 100원짜리 두 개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그 시간 되고 좀 시간이 되시면 은행 가서 한번 동전 특년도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안녕히 계시고요. 건강하세요.